네, 안녕하세요. 조대웅 프로입니다. 자, 오늘의 코인은 바로 이 시아코인이에요. 시아코인. 자, 시아코인이 왜 갈 것인지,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 줄 것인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시아코인 본격적으로 좀 시작하기 전에 좀 말씀드릴 게 있다. 제가 마찬가지 지금 이렇게 뭐 전일 대비 급등하는 코인들 위주로 지금 보시는 분들 참 많으실 거예요. 더 올라가겠지, 더 상승하겠지. 전 프로토콜도 말씀드렸고 리퍼리움도 말씀드렸고, 전반적인 지금 이제 거래 종료가 될 코인들 위주로 일단은 상패빔 정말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패되는 코인들은 웬만하면 내가 5% 더 먹어야지, 뭐 7% 더 먹어야지, 10% 더 먹어야지, 이런 마음가짐으로 접근을 좀 하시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상패되는 코인들 한 번 더 빔 나오는 거 내가 도박적으로 확률적으로 내가 한 번 더 걸어봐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지금 횡보를 하고 있고 안 가고 있는 코인들, 그런 코인들 위주로 좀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아코인 한번 좀 본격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웬만한 코인들이 이제 다시 순환이 돌면서 펌핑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 시아 같은 경우에도 이 단기 추세 하단만 좀 잘 지켜준다라는 관점으로 좀 지켜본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충분히 다시 한번 더 펌핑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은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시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상단 역시나 길게 볼 필요도 없다. 단기 상단 추세 라인만 어느 정도 좀 체크를 하시면서 이 상단 라인 또 과연 어떻게 이제 지금 돌파를 해서 올라갈 것인지, 다시 한 번 더 하단만 깨지지 않는다, 하단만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 전 고점 돌파는 그냥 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한번 거래량 제대로 붙어서 세력들이 이제 수급이 들어왔다라고 해서 크게 펌핑을 한번 시키겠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충분히 5원 이상 한번 들어 올려줄 준비는 되어 있는 상태다라고 보여지는 게 시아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드렸던 코인들 위주로 좀 잘 보신 분들은 정말 좀 잘 체크를 해 가셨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강조를 뭐 많이 드린 코인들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상패를 알고 말씀드린 게 아니지만은 이 덤프로토콜 리퍼리움 같은 경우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고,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 조금 지루할 수는 있겠지만 스톰도 분명히 튀어갈 준비, 요거 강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자, 하이파이 같은 경우에 진짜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서 제가 영상을 찍어서 강조를 드린 부분은 없다. 하나도 없다. 1도 없다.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 하이파이 같은 경우에 이렇게 횡보하는 시점, 이렇게 횡보하는 시점에서 말씀드리고 하이파이는 또 한 번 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시아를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 시아도 마찬가지로 단기적인 한번 펌핑이 나올 준비가 되어 있는 횡보세를 거쳐가고 있는 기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코인들 지금 뭐 크게 크게 움직여주고 있는 코인들처럼 다음 시세가 가장 좀 크게 폭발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 바로 지금 시아가 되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 보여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좀 기대를 해봐도 된다. 그리고 마찬가지 아직까지 현재 시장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된다? 단타로 대응을 해야 된다. 욕심 부리지 말자. 뭐 진짜 뭐 50% 100% 먹으면 좋죠. 50% 100% 수익 나면 좋다. 근데 이 50% 100%를 먹기 위해서 한 달, 세 달, 뭐 5달 이렇게 기다려서 수익이 난다라고 하는 것보다도 그냥 하루에서 뭐 3일 또는 조금 길어도 5일 이내 10%에서 30% 계속적으로 누적으로 쌓아가는 게 오히려 50% 100% 수익 먹는 시기보다 좀 더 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죠. 단순 계산으로만 보더라도 뭐 한 주에서 10%에서 30%만 먹더라도 한 달 하면 40%에서 120%가 나옵니다. 적어도 그냥 단순 계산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가 한 달을 봐야 되겠다, 세 달을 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코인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코인의 비중을 100% 올인하지 마시고 올인할 필요도 없을 뿐더러 그냥 분산으로 조금씩 조금씩 뭐 요렇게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리는 코인들을 한번 좀 지켜보시면서 나쁘지 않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제가 숫자 3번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숫자 3번 하나 딱 보내주시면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그 다음에 손절가까지 말씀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숫자 3번 딱 보내주셔가지고 아래 번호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아코인 제가 말씀드렸던 이 위에 전일 대비 상승했던 코인이 아닌 그냥 진짜 영상에서 계속 강조를 드리고 말씀드렸던 코인들이 앞으로 진짜 또 어떻게 움직여 줄 것인지 한번 좀 기대를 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크, 덤프로토콜, 리퍼리움, 스톰엑스, 하이파이 이런 그로스톨까지 뭐 이런 코인들처럼 한번 크게 크게 올라갈 다음 코인은 시아코인이다 라고 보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